엄마 사람 안 입는 옷으로 넛 강아지 원피스 만들기. 과감하게 치마를 잘라줘용. 치마 주름을 잡아주세요.
집에 남아있는 원단으로.
배판과 등판, 소매와 목폴라를 재단해줘용. 배판엔 고무줄을 달아줄게요. 짠! 목폴라와 소매단 끝에 무지개색으로 포인트도 줘요. 옷소매를 봉제해주고 몸판과 소매를 합봉해용. 짠짠! 목폴라도 몸판에 합봉하고 중간중간 시접들 오버록도 쳐줘요. 열팬도 지울 겸 다림질도 해줘용. 치마와 상의가 완성됐죠? 합봉을 해줍니다. 짜잔, 우리 공주 원피스가 완성됐어요.
잘 어울리나요? 뒤태도 봐주세요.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죠. 안고 이쁘지?